작정기도 9일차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 502장 부르겠습니다. 찬송 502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명랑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 1서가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388쪽쯤 있습니다. 요한 1서 5장 아니 1장 5절에서부터 8절 말씀입니다. 요한 1서 1장 5절에서 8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5절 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너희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함이거니와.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아멘. 오늘 말씀 우리가 듣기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잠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분기찾기 작정 9일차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집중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 듣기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기간을 정해서 특별한 기도로 아버지 저희들이 아버지 주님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은혜와 축복을 어떻게 아버지 받을 수 있는지 주님 오늘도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감화 감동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과 메시지를 듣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의 마음 그릇을 깨끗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아버지 듣는 귀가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행복드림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과 또 아버지 분기찾기 작정기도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 아버지 이 기도를 통하여서 이 예배를 통하여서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중심적인 그러한 신앙으로 온전하여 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빛 가운데 행하자라는 그런 말씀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책을 쓴 사람은 사도 요한인데요. 5권의 책을 썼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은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그 1절에 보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듣고 보고 만졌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3년 반 동안 따라다녔던 그런 제자이기 때문에 그만큼 실제적이라는 것을 이제 표현해 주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5절에 보니까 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저에게가 누구예요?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랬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아멘.
빛 자체이신 거예요.
아멘.
어둠이 조금도 없습니다. 빛은 진리, 거룩, 성결, 생명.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을 나타낼 때에 이제 주로 빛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둠은 조금도 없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어둠은 이제 죄, 거짓, 불신앙, 뭐 불의를 말하는데요. 마귀의 속성을 뜻할 때에 어둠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왜 이런 말을 했느냐 하면 당시 영지주의자들이 굉장히 그 신앙인들, 그리스도인들을 혼란에 빠지게 했습니다. 육체는 악하고 영은 선하다라는 그런 이원론을 주장했는데요. 육체는 원래 악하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된다는 거예요. 영은 구원받으면, 영은 구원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새롭게 되면 구원받았기 때문에 영은 천국에 간다는 거예요. 우리말로 하자면 영은 거룩하고 육체는 죄를 지어도 영하고는 이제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런 뜻인 거예요. 여러분, 말이 돼요 이게? 우리 영, 혼, 육이 하나예요, 하나.
아멘.
따로 분리될 수가 없어요. 영이 병들면 육체와 영혼도 하나님의 보실 때는 병든 거예요. 죽은 거예요. 죽었다고 표현하잖아요. 우리 정신적으로 큰 병이 들었는데 우리 육체는 건강해요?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예요, 하나. 계란 껍데기가 깨졌어요. 그런데 거기 뭐가 멀쩡해요? 노른자, 흰자가 멀쩡할 수가 있어요? 망가지는 거죠. 그런데 영지주의자들은 그 당시에 그런 것으로 인해서 이 믿는 사람들, 성도들을 굉장히 이제 혼란에 빠지게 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영지주의자들은 자기들이 죄를 지어도 영이 깨끗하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죄 짓는 사람들이 자기 합리화 많이 하잖아요. 어쨌든 자기를 포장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게 영지주의자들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고 죄가 구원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그렇게 가르쳐서 이제 성도들 하여금 굉장히 도덕적으로 또 영적으로 방종하는 그런 부추기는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영지주의자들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에 맞서서 믿음은 반드시 삶의 변화로 나타난다라고 강조를 했던 거예요. 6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하거니와.
예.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 자녀라고 하고 또 하나님과 늘 동행한다고 하면서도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는 거라는 거죠. 그 영지주의자들 아주 그 정면으로 이제 그들의 논리들을 반박하는 거죠. 하나님과 진정한 사귐이 있는 사람이 어두운 가운데 거할 수 있어요? 빛과 어두움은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빛이 임하면 어둠은 사라지게 돼 있는 거예요. 공존한다는 것은 뭐예요? 아직도 그 안에 죄성이 있고 아직도 온전하게 구원함을 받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만큼 이제 사도 요한은 아주 강하게 이제 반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진정한 사귐이 있다면 어두운 가운데 행할 수 없다는 거예요. 진정한 사귐이 없기 때문에 어두움과 이쪽에 왔다가 저쪽에 왔다가 하는 거죠. 그래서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거짓말은 누가 잘해요? 마귀가 잘하는 거죠. 마귀의 속성은 거짓의 아비라 그랬습니다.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마귀는 거짓말장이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거짓말을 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거짓말을 입에 달고 있는 사람은 <laughs> 마귀에게 잡혀있다라고 보면 거의 맞는 거예요. 예, 어떻게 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이제 뭐 의도하지 않고 그럴 때가 없지 않아 있지만은 의도적으로 늘 거짓말 잘하는 사람은 그 입이 마귀에게 잡혀 있다라고 보면 맞습니다.
마귀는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안에는 전적으로 뭐예요? 도덕적이고 영적으로 흠이 없는 분이에요.
아멘.
전혀 우리 하나님은 죄가 없으시고 흠이 없어요.
아멘. 아멘.
점 하나만큼도 흠이 없는 분이 하나님이신 겁니다.
아멘.
그런데 어떻게 마귀의 속성이 그 마귀의 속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마귀의 속성이 늘 거기와 더불어 사는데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라 할 수 있냐는 거죠. 정말 변화되고 거듭나고 새 사람이 되면 제가 의도적으로 거부가 나오는 거예요. 거부하게 되는 거예요. 옛사람의 그 어떤 모습에서 의도적으로 거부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물론 뭐 육신이 완전히 아직 깨끗하지 않고 그 습성이 있어서 습관이 남아 있어서 이렇게 행할 수는 있지만 그런 것이 행하면은 찔림이 있고 거부 반응이 있게 되는 거죠. 진정으로 거듭나면 그런 거예요. 거부 반응이 일어나야 정상인 겁니다. 그런데 영은 깨끗하고 육체는 더러워도 된다. 이런 어떤 이원론적 주장을 영지주의자들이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제 그 사도 요한은 진정한 신앙 고백이 있다면 실제적인 삶이 따라와 줘야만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예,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예수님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빛과 빛은 사귐이 있는 거죠. 서로 연합할 수 있고 서로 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에 예수의 피로 우리가 또 모든 죄에서 깨끗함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끊임없이 마귀에게 속해 있고 죄 가운데 거해 있으면서 예수님의 피로 깨끗함을 받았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속는 거죠. 스스로 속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끊임없이 삶, 빛된 삶으로 나오라 그랬습니다. 나오면 하나님과 사귐이 있고 빛과 사귐이 있고 이런 이제 뜻은 또 공동체 안으로 오라 이런 뜻이거든요. 공동체 안으로 온전히 들어오라 이런 뜻인 거예요. 온전히 들어오면 빛 가운데 행하게 될 것이고 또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죄 씻음도 받게 될 것이라는 그런 뜻인 겁니다.
근데 그 어떤 임사체험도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된다 그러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직접 임사체험을 하고 예수님을 만났는데 이제 목회를 오래 했으니까 성경에 그래도 일반 성도들보다는 더 많이 알잖아요. 근데 이분이 임사체험 하기 전에 임사체험에 대해서 많이 본인도 들었던 거예요. 들었는데 본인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성경하고 안 맞는 것들이 이제 덜어 있으니까 그런 것들, 뭐 예를 들어서 예수님 외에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께 간다라는 거, 이거는 성경과 완전히 배치되는 거잖아요. 맞지 않는 거잖아요. 그리고 저도 한 군데 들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저기더라고요. 불교 승려였는데 이분이 그 임사체험 가운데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을 만났는데 거기서 이제 저기 하는 가운데 나오는 게 그거더라고요. 그리고 세상적인 그런 어떤 것들로 선한 일 하는 게 하나님인데 다 이제 상급이 된다라는 거. 그 사람이 구원받지 못했는데 무슨 상급을 받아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데 어떻게 상급이 되냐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성경과 맞지 않는 거에 대해서 거기서 질문을 하는데, 임사체험을 할 때 본인이 선택을 뭘 하느냐에 따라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 마귀의 미혹이 그런 데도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그 유혹하고 미혹하는 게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그 중간 거기에서까지도 역사를 하는 거예요. 우리 그 보면 죽기 직전에 사탄 마귀 굉장히 역사하잖아요. 하나님의 천사도 오고 사단 마귀도 온다는 거예요. 그 영적인 세계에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천국 가기 직전까지 사탄 마귀가 유혹하고 미혹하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도 굉장히 조심해서 우리가 들어야 되겠구나 하는 부분이 있는데, 어제 제가 들은 것 중에 하나가 신앙생활을, 교회생활, 공동체 생활을 안 하는 거를 말을 하더라고요. 성경하고 안 맞거든요. 그날이 그 말세가 될수록 모이는 것을 폐하는 그런 나쁜 습관과 같이 너희들을 하지 말라 그랬어요. 모이는데 더욱더 힘쓰라 그랬거든요. 근데 각자 흩어놓는 거는 그거는 사단 마귀 속성이에요. 혼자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다 나쁜 데로 빠지기가 쉬운 거예요.
혼자 개인적으로 하나님 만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공동체에 또 모여서 함께 또 신앙생활하는 게 같이 있어져야 되는 거예요. 나 홀로 신앙생활이 가장 위험한 거예요. 사단 마귀가 그만큼 유혹하고 미혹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1대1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거 중요하지만 또 함께 모여서 공동체에서 말씀을 듣고 서로 나누고 교제하고 이게 교회 생활의 하나인 거예요. 하나. 어느 한 부분만 하는 게 잘하는 게 아닌 거죠. 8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아멘. 거짓말 잘하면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인들이 거짓말 절대 안 해야 되는 거예요. 어쩌다가 했다면 그거 회개해야 되고 고쳐야 되는 거예요. 자꾸 고쳐 나가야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기 전에 했던 그 거짓말을 신앙생활 하면서 하면은 빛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말씀이 들어오지 않고 깨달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거부터 고쳐 나가야 되는 겁니다. 거짓말을 하면 진리가 그 속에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빛 가운데 행하는 그러한 삶을 개인적인 것과 또 공동체적인 것을 끊임없이 이어져 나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수직적인 관계와 그 다음에 수평적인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면 그러면 그 빛을 수평적인 관계로 비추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그냥 나 홀로 신앙생활이 그거는 오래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8절에 보면 이런 말씀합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랬습니다. 빛이 사랑으로 또 표현을 되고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하나님과 사랑과의 관계, 사랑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사랑 안에 속하는 것은 빛 가운데 나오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고 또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면 그것을 또 뭐예요? 이웃에게 그 사랑을 이제 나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한다고 하면서 이웃 사랑하지 않으면 그것도 온전한 사랑이 아니라 이런 표현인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사랑을 이제 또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수직적인 관계와 수평적인 관계를 잘 유지를 해야지 온전한 신앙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는 잘 하는데 수평적인 관계에 늘 어둠에 거한다. 그거는 거짓말한다라고 오늘 사도 요한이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그 어떤 수평적인 그런 사랑이 또 잘못되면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 그 사랑도 온전한 사랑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또 표현해 주는 말씀이기도 한 겁니다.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 사랑은 뭐예요? 우리 한국말로는 사랑이 한 단어 하나밖에, 한 가지밖에 없지만 이 헬라어에서는 네 가지로 표현이 되고 있다 그랬잖아요. 세분화가 되는 거예요. 세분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 헌신적인 사랑, 그런 사랑, 깨끗한 사랑이죠. 성결한 사랑, 순수한 사랑, 이건 아가페적 그런 사랑이라고 한다면 필레오적 사랑, 필레오로 표현되는 것은 우정, 친구 간의 사랑, 공동체에서의 그런 또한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스톨게는 가족과의 관계에서 그런 사랑이고, 에로스의 사랑은 육체적인 사랑, 남녀와의 사랑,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거는 첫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그 사랑이 더 가장 순수하고 깨끗한 사랑이고 변함없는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는 마태복음 22장 37절에 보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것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형식적인 사랑하지 말라는 거죠. 깨끗하고 순수한 사랑을 하라는 겁니다.
아멘.
온전한 사랑을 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게 하루 아침에는 되지 않지만 그게 우리의 목표가 돼야 된다는 거죠.
아멘.
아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하고 막 강력하게 이제 책망을 한 것은 바로 유대인들에게 한 거예요. 유대인들, 종교 지도자들, 그런 사람들이 그 당시에 굉장히 형식적인 그런 신앙생활, 종교생활을 했을 때 한 소리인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을 하셔도 동문서답하고 깨닫지 못하고 끊임없이 예수님을 책잡고 그랬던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결국 마귀에게서 나서 마귀 자녀다 막 그렇게까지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바로 알고 바른 신앙생활을 해야지 종교, 일반적인 그런 종교생활 하다가는 이런 책망을 들을 수가 있다는 거죠. 바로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 말씀 깨닫는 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하는 것이 그게 바로 빛 가운데 나오는 거라는 거예요.
아멘.
신앙과 일치되는 삶이라는 거예요. 신앙은 머리에서 깨닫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죠.
아멘.
빛 가운데 거하면 빛으로 빛 가운데 거한다면 삶으로 행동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죠. 빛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도 삶에 나가서는 전혀 그 빛된 삶을 살지 않고 여전히 어두운 가운데 있다면 그건 온전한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언제나 빛 가운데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빛을 비추는 그런 삶이 주님 나라에 가는 날 그날까지 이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주셔서 하나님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빛 가운데 온전히 거하게 하시고 아버지 그 빛을 또한 세상에 나가서 비추는 우리 삶에 아버지 빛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빛을 받았다고 하면서 세상에 나가서 어두운 가운데 거하면 거짓말쟁이라고 했습니다. 거짓말은 사단 마귀의 속성입니다. 끊임없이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나가 살 때에 사단 마귀의 속성을 우리가 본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언제나 우리 삶이 빛된 삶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